안녕하세요. 행복주택입니다. 오늘 보실 매물은 인천 주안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해당 현장은 지상 2층에서 지상 9층으로 총 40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깔끔한 인테리어와 세련된 외관으로 만족도가 높은 신축빌라입니다. 총 1호 라인부터 5호 라인까지 라인당 8세대씩 있으며 다양한 인프라, 학세권, 역세권을 자랑하고 있어 꾸준히 인기가 높아지는 현장이니 끝까지 함께 봐주세요. 먼저 현관 입구부터 함께 보실 텐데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과 전신 거울, 일괄소등 스위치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였으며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었습니다. 신발장도 열어보았는데요. 많은 수납 공간이 있어서 신발이 많으신 분들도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해 보였습니다. 행복주택은 부동산 특성상 촬영 이후 더빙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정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호 라인은 현관문을 열면 길쭉하게 뻗은 복도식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거실은 보시는 것처럼 대형 소파를 둬도 전혀 좁아 보이지 않는 공간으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소파월은 wainscoting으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한층 끌어올려 주었으며 TV art wall은 포세린 타일로 밋밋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타일로 층간소음을 최소화하였으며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교환기, LED 조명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주목할 점은 LG 공기청정기가 거실 통창에 설치되어 있어서 깔끔한 거실을 유지하면서도 가족의 건강도 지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공간은 주방의 모습인데요. 주방은 냉장고 2대가 들어가도 거뜬한 공간이었습니다. 가족끼리 식사를 할 수 있는 식탁 자리도 마련되어 있었으며 인테리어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 환하면서도 깔끔한 모습을 유지시켜 주었습니다. 행복주택은 부동산 특성상 촬영 이후 더빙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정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라인마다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으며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었고 공간이 널찍하여 안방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라인마다 구조가 틀린데 오늘 보실 안방에는 화장대 공간, 베란다가 있는 구조의 4호 라인입니다. 안방 베란다는 길게 뻗은 모습으로 한쪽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 한쪽에는 생활짐, 계절짐을 두어도 공간이 부족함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부부 욕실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충분한 샤워 공간을 자랑하였고 양변기, 세면대, 젠다이 선반, 수납장, 샤워호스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미끄럼 방지를 최소화하였습니다. 안방 바로 옆에 위치한 두 번째 방의 모습인데요. 안방과 가깝고 주방 바로 앞에 있다 보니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방으로 쓰기에 좋아 보였고 서재 또는 작업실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위치에 세 번째 방이 있는데요. 다른 곳과 동일하게 바닥은 강마루 타일로 시공되었으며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침대와 책상을 두어도 넉넉한 공간이어서 어떤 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아 보였습니다. 행복주택은 부동산 특성상 촬영 이후 더빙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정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은 공간 활용에 좋은 반다리 세면대가 시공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미닫이 거울 수납장과 해바라기 샤워기, 두 개의 코너 선반, 스마트폰을 거치할 수 있는 매립형 휴지걸이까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신축빌라다운 메인 욕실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4, 5인 가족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메인 욕실의 크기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하자가 발생된다는 여러 사례를 겪으면서 검증된 곳에서 안전한 내 집 마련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사전검증 시스템과 사전 필터링을 통해서 부실 시공과 하자가 없는 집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원하시는 맞춤형 비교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